안녕하세요, 양띵입니다. 오늘은 슬라임을 가지고 노는 것도 좋지만 그만큼 중요한 슬라임 버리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 슬라임은 네, 맞습니다. 시멘트 슬라임인데요. 이거를 이제 보내주려고 제가 버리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지금부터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버리기 전에 아쉬우니까 마지막으로 만지고 놀까요? 그럼 우선 버릴 슬라임이 준비가 되었다면 이제는 안 쓰는 종이를 준비해주세요. 이 정도 A4 용지면 충분합니다. 자, 여기에 이 슬라임을 중앙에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슬라임을 여기 종이에 최대한 얇게 발라주세요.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삼각대로 찍고 있기 때문에 금방 바를게요. 생각보다 재미있죠? 손도장도 찍어놓고. 없었다. 1시간 경과되었습니다. 5시간, 10시간 경과되었습니다. 이제 곧 자를 수 있겠네요. 다 말랐습니다. 이제 이거를 접어서 버리거나 혹은 가위로 잘라서 쓰레기 봉투에 버려주시면 됩니다. 한 손으로 하려니까 힘드네요. 자, 슬라임 말려서 버리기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그럼 이만 안녕!